탕평채 도전.
청경채가 뭐가 맛있지? 오, 더 얇게
그렇지.
색깔을 맞춰서.
잘라. 더 얇게 잘라.
오, 잘했어.
더 얇게 잘라야 돼.
음,
당근은 더 안 하셔도 되고요.
아뇨!
잘하네.
아뇨!
콜라로 잡고.
내가 잘 못해. 달인.
우와, 요리 다해. 오이를 이렇게 잘 자르다니. 이 어려운 작업을.
여기에 오이의 달인이던데? 이렇게 해가지고 막, 응?
음, 길쭉길쭉 오이.
머시기의 달인, 꼰대의 달인,
그치, 이거는 묵이에요. 탕평묵. 이렇게 쭉. 그렇지, 잘했어요. 오, 그렇게. 오, 잘하네.
아이고, 좀 뚫었다. 이건 얇게 한 것 같은데?
응, 맞았어. 오, 잘하네. 그거 달걀 지단이야. 노란색, 노란색 지단.
달걀말이.
달걀 지단. 노란자만 풀어가지고 프라이팬에 구우면은 그렇게 되는 거야.
알아.
오,
구우는 거는 몰랐는데.
음. 프라이팬에 익힌다고 얘기하지. 와, 탕평채. 위에서 아래로.
맛있는 비빔밥 냄새나.
어, 참기름 냄새야. 톱을 썰듯이 해야 돼. 칼을 왔다 갔다 위아래로. 응. 위에서 아래 꽉 잡고 당근을 잡고 위에서 아래로 쭉 내려봐. 칼을. 그렇지.
너무
네. 자, 당근도 다 했고요.
청경채 맛있나? 나 목 빼고 먹고 싶은데.
누나. 이제 살살
지금 드실 분들은 맛을 보시고 지금 배불러서 밥 드셔서 배부르시죠?
섞으세요. 잘.
그래도 여기는 고기만큼은 있네.
잘 섞으세요.
묵 빼고 먹고 싶어요.
아니야, 묵도 먹어봐.
아이, 묵 먹기 싫어요. 안 먹을게요. 묵은 안 먹을 거야. 묵 절대 안 먹을 거야. 절대.